한국이 영국, 프랑스, 일본보다 군사력이 앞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최근 한국의 군사력이 세계 5위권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상에서 의구심 섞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인용되는 군사력 평가 기업 글로벌 파이어파워의 최신 평가는 이러한 논란에 마침표를 찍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군사력 평가의 기준이 되는 60개 이상의 지표를 분석한 결과 한국은 재래식 전력에서 세계 정상급 수준임이 입증된 것입니다. 1882년 임오군란 당시 조선군은 무기는커녕 변변한 옷조차 없었고 해방 이후 1948년 건군 초창기에도 한국군은 입을 전투복이 없어 일본군이 남기고 간 전투복이나 미군이 쓰던 전투복을 입어야 했습니다. 1950년 한국전쟁 초기에는 북한군에 밀려 고전했으나 미군의 지원으로 전력 보강이 이루어졌으며 1954년까지 제1미군 군수기지사령부, 10개 예비사단 등이 창설됐습니다. 당시 한국군의 숙원 사업이던 M47 전차 등 신형 무기가 도입됐습니다. 1964년부터 1972년까지 총 32만 명의 한국군이 베트남에 파병됐습니다. 이는 실전 경험을 통해 군사력을 향상하고 무기 현대화를 이루는 계기가 됐습니다. 1970년대부터 국내 방위산업 육성을 통해 자주국방 능력 강화가 추진됐습니다. 1970년 8월 국방과학연구소가 설립됐고 1971년 최초 국산 무기인 M16 소총의 라이선스 생산이 이루어졌습니다. 1970년대 중반부터 미국 설계 무기와 탄약의 라이선스 생산이 시작됐으며 1979년 참수리급 고속정 자체 개발 및 취역이 이루어졌습니다. 1992년에는 지상군 사령부에 대한 지휘권, 1994년에는 평시작전 통제권이 한국군에 환수됐습니다. 1990년대에는 첨단 무기 체계가 도입됐는데 K1 전차 등이 개발됐고 2000년대 들어 무인항공기, 전차, 포병, 보병 전투 차량 등 신규 자산 개발 및 도입이 이루어졌고 공군이 F-35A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했습니다. 이처럼 한국군이 강군으로 도약한 것은 한국전쟁을 계기로 실전을 통해 전투력과 전략적 사고를 발전시켰으며 베트남전 참전이라는 해외 파병으로 실전 경험을 쌓고 군사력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폭발적인 경제 성장과 함께 꾸준한 국방비 투자로 첨단 무기 체계를 확보했으며 한미동맹 속의 미국과 군사협력으로 선진 군사기술과 전략을 습득했습니다. 국내 방위산업 육성을 통한 자체 군사력 증강도 군 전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현재는 세계 최고 수준의 포병 전력과 기계화군단, 초음속 및 스텔스 전투기, 이지스 구축함 등을 보유한 막강한 군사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GFP의 2025 군사력 랭킹에 따르면 한국은 파워 지수 0.1656으로 세계 5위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이 1위를 차지했고 러시아, 중국, 인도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한국이 영국, 프랑스, 일본을 제치고 5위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전력을 살펴보면 한국은 현역군인 60만 명으로 세계 9위, 예비군 310만 명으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군용기 1592대로 5위, 헬리콥터 807대로 5위, 전차 2236대로 9위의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주포는 3270대로 3위, 견인포는 4400문으로 2위를 차지해 포방부라는 별명이 과장이 아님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평가에 대해 GFP는 한국은 북한에 비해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자국산 항공, 장갑, 소형무기, 조선 분야에서 뛰어난 개발 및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 국가의 군사력을 평가할 때 군사비 지출이나 방위산업, 경제력 등 종합국력도 중요한 지표로 평가됩니다. 스웨덴 싱크탱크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2023년 전 세계 군사비 지출 상위 5개국은 미국 1313조 원, 중국 424조 원, 러시아 156조 원, 인도 119조 원, 사우디아라비아 108조 원이었습니다. 이 중 2022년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는 전년보다 군비 지출이 24% 늘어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미국은 군비 지출을 2.3%, 중국은 6%, 인도는 4.2%, 사우디아라비아는 4.3% 늘렸습니다. 일본의 군사비 지출은 502억 달러 72조 원으로 11% 증가했으나 전체 순위는 2022년 9위에서 2023년 10위로 낮아졌습니다. 한국은 군사비 지출 규모가 479억 달러 68조로 전년보다 1.1% 늘어나는데 그쳐 세계 순위는 11위로 한 계단 내려섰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가 세계 15대 방산기업의 실적을 분석한 결과 수주 잔량 합계는 2023년 말 총 7,776억 달러로 2020년 말보다 10.9% 증가했습니다. 이 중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수주 잔량은 같은 기간 24억 달러 3조 4천여억 원에서 2023년 말 152억 달러 21조 8천여억 원으로 6배 이상 불어났습니다. 이는 분석 대상 기업 중 최고 증가율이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폴란드로 K9 자주포 수출 등에 힘입어 한국의 무기 수출국 순위는 2000년 세계 31위에서 2023년 세계 9위로 도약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세계 지도와 지역 통계를 제공하는 월드아틀라스가 2023년 발표한 각국의 병력 규모에 따르면 중국이 현역군인 200만 명으로 1위를 차지했고 인도, 미국, 북한, 러시아 등 순이었습니다. 한국 55만 5천 명은 8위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병력의 숫자와 실제 전투력은 별개라고 지적했습니다. 데이비드 맥스웰 미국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군 규모와 전투력은 다르다면서 한국군의 전투력이 북한보다 우수하고 한미 동맹군의 전투력도 북한 전투력에 비해 월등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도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남한을 이기기 어렵다고 본다면서 북한의 군사력 순위는 20에서 32 정도로 아래지만 핵무기를 포함해 따진다면 북한의 전투력 순위는 이보다 올라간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순위조사 전문 매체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2023년 발표한 가장 강력한 국가 순위에 따르면 미국, 중국, 러시아, 독일, 영국에 이어 한국이 6위에 올랐습니다. 프랑스가 7위, 일본이 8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 경제적 영향력과 수출, 군사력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일본은 경제적 영향력과 수출에서 높이 평가됐지만 군사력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2023년 전국경제인연합회가 군사력, 경제력, 혁신능력, 경제안보, 소프트파워 등 5개 분야에서 한국과 주요 7개국 국가들의 상대적 위치를 비교 분석했더니 재래식 군사력에서는 G7 국가 중에 미국, 영국에 이어 한국이 3위였습니다. 경제력 지표인 세계 수출시장 점유율은 한국은 2.8%로 G7 국가 중 미국, 독일, 일본 다음이었습니다. 호주의 싱크탱크인 로위 연구소가 아시아 태평양 25개 주요 국가 지역의 경제력, 군사력, 외교력 등을 두루 고려했을 때 종합 국력 순위를 평가한 아시아 파워 인덱스 2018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미국과 중국은 각각 85.0점과 75.5점을 얻어 종합 국력 분야에서 1, 2위를 각각 차지했습니다. 한국은 30.7점으로 7위, 북한은 11.4점으로 전체 25개국 가운데 17위를 기록했습니다. 분야별로는 보면 한국은 경제적 자원 5위, 군사력 6위, 대외경제 관계 6위, 안보 네트워크 3위, 문화적 영향력 5위 부분에서 평균 이상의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로위 연구소는 북한에 대해 군사력에서는 상위 5위권에 들었고 핵보유국으로서 자부심을 가진 것처럼 오도되고 있지만 북한은 여전히 취약한 국가로 남아있다며 미래 트렌드와 대외경제 관계 항목에서는 거의 0이라고 지적했습니다. 2015년 중국의 군사전문 인터넷 매체 전연망에 따르면 각국의 군비 지출 보유 장비 병력 등을 종합한 군사력 순위에서 미국이 1위, 러시아 2위, 중국 3위, 인도 4위, 영국 5위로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프랑스 6위, 한국 7위, 독일 8위, 일본 9위, 터키 10위 등의 순위였습니다. 종합적으로 검토해 볼 때 현재 한국의 군사력은 세계 5위 수준이 확실해 보입니다만 주변 초강대국들이 인접해 있거나 영향력을 미치고 있어 상대적으로 한국이 더 강하게 느껴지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한국의 자주국방 실현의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세계 속의 대한민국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